이걸 어떻게 옮기지 근데 정말?
내가 옮겨도 되지, 영상에.
어. 세상에서 무거운 걸 제일 들기 싫어하는 여진.
와?
무거운 거 잘 드는 게 싫어하는
내가 발로 이렇게 넘겨줄 수 있어. 케미야.
설마 거기서 방해하면은.
거기서
어떻게 그렇게 있어?
그리고 우리 밥.
이미 죽었는데 너무 싫다고? 잠자리 몸통만 남았는데 너무 실사. 이 눈도 너무 정확하고 조금 징그러. 이건 솔직히 버리고 싶어. 그치?
아.
아이씨, 가만히 있어 그냥. 캣폴 너무 예쁘다.
아니, 뭔가 옮겨줘야 캣폴을 옮기든 말든 하지. 아닐까? 나는 다 알겠다. 우와! 안다. 옆으로 내려봐.
미애 안녕?
예, 예.
아, 뭐? 어?
아!
뭐야?
하스, 하스!
아, 와, 이쁘다.
하스, 하스! 역시, 예뻐.
아, 내가
나는 갈 생각이 일도 없어.
뭔가 살려서 왔잖아. 안녕하세요.
나는.
미미랜드 쓰레기 당번입니다.
그럼 내가 뭐가 되냐? 미미랜드 쓰레기 담당. 아니, 청소부라고 하자.
청소부 케이입니다.
벌써 좋아해.
아이고.
미미 좋아. 미미 근데 기다려. 아직 엄마 아빠가 할 일이 많아요.
이게 천장으로 가는 건가?
천장 아닌 바닥이겠. 아, 이게 바닥인 것 같아. 이게 바닥.
그리고 이게 중간일 거고.
설명서 한번 봐봐. 그게 바닥이네. 저 위에 게 천장이네.
맞네, 맞네.
이게 바닥인데?
설명서대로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 무슨 설명서야.
당연하지, 그런 게 뭐가 필요해.
어, 감으로 하는 거지. 원래 이런 건 다 감으로 하는 거지. 어? 얘가 바닥이고 걔가 천장인가? 아, 설명서 안 보려고 그랬는데.
응.
야, 얘가 천장인가 보네.
큰 게 바닥이지.
응, 큰 게 바닥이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근데 이거 하나 남았어.
뭐?
<laughs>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아까 아까 한번 얘기했는데 <laughs> 자기가 올라와서 이거 엄청 하더라고.
언제? 아, 언제?
아, 이거 어렵지 않아. 요거에다가 여기다 하나 놓자. 이거 세대 내린 다음에. 알았지?
아,
이게 올라가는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야 되나 그럼? 그럼 애들 순위별로 올라가지 않을까?
어.
아유, 자기 카메라에 자기 얼굴 시뻘건 거 다 나온다.
내 안경은 과속 방지턱인데 조심하래.
자기 안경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있다. 가속 방지턱 조심해. 갑자기 급발진하면 안 돼요.
제목은 술 먹고 캣타워, 캣폴 조립하지 마세요.
아! 씨!
미인 집사님, 화나셨어요?
아니요.
<laughs>
본소세 행복합니다. 술 다 깼어.
이 정도면 반 바퀴 돌렸거든?
반 바퀴밖에 안 돌렸다고? 나 지금 다 돌린 것 같은데 더 돌려야 돼?
어, 아니, 자기가 다 돌려놨어.
근데 왜 흔들흔들하지?
이게?
어.
분명히 캣타워 밟고 올라가줬을 거야. 거기 아늑하지? 거기 길미 자리에.